여러분들 지금 기준금리고 대출금리고 아주 그냥 미친듯이 오르고 있죠. 대한민국의 기준금리도 올랐고 미국도 빅스텝이라고 해서 기준금리를 0.5%포인트나 올려버렸습니다. 이러다 진짜 경제 위기가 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라고 걱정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요새 주식시장 그냥 어질어질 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기본적인 금리에 대한 개념하고 환율에 대한 개념 한번 잡아볼 거예요. 이 금리하고 환율은 거시경제의 대표적인 지표니까 아주 쉽게 구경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개념부터 짚고 넘어가야겠죠. 금리는 돈의 값이라고 해서요, 돈을 빌린 거에 대한 대가예요. 만약에 김너굴 씨가 리비형이한테 돈을 빌려주고 그 대가로 이자를 받았다고 하면 이 받은 이자는요, 김너굴 씨가 돈을 쓸 기회를 포기한 대가이자 돈을 뗄 위험을 감수한 대가인 거예요. 우리가 물건을 살 때 돈을 내는 것처럼요, 돈을 빌려 쓸 때도 일정한 값을 내는 거죠. 그게 금리라고 표현할 뿐인 거고요. 금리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보고 싶은 분들은 제가 금리에 대해서 올려놨던 영상이 있으니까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자, 금리가 돈의 가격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다면 환율은 대체 뭐냐? 환율도 금리랑 똑같이요, 돈의 가격이긴 한데요. 다만 다른 건 대외적으로, 국제적으로 거래되는 돈의 가격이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대한민국의 원화하고 미국의 달러를 비교하자면 이 둘을 상대적으로 비교한 돈의 값이 바로 환율인 거죠. 여러분들이 뉴스를 보면요, 뭐 원화가 강하다 혹은 원화가 약하다 이런 강세 표현으로 막 환율을 표현하기도 하잖아요. 이러면 우리가 좀 이해하기가 까다로워요. 그래서 강하다, 뭐 약하다라고 표현하기보다는 숫자로 표현을 하고 그 숫자의 움직임을 따라가는 게 여러분들이 이해하는데 훨씬 편할 거예요. 이게 더 뭐 직관적이고 쉽거든요. 그럼 숫자로 한번 표현을 해보자고요. 우리한테 익숙한 원달러 환율, 이 원달러 환율은요, 1달러를 사기 위해서 원화가 얼마나 많이 필요하냐를 나타내는 거잖아요. 1달러를 살 때 1,000원이 필요하다고 해보면 원달러 환율은 1달러에 1,000원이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환율이 어떻게 움직이는 거냐, 환율이 어쩔 때 올라가고 어쩔 때 떨어지냐, 제가 한번 예를 들어서 한국 경제가 지금 엄청나게 좋다고 해볼게요. 막 기본적으로 대한민국의 돈의 가치는 대한민국의 힘을 반영하거든요. 그럼 대한민국의 경제가 좋다고 했으니까 이 대한민국의 원화 가치가 상승한 거예요. 그러면은 과거에는 1달러를 살 때 원화 1,000원이 필요했겠지만요, 이번에는 원화의 가치가 높아졌으니까 1달러를 살 때 500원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대한민국 경제가 강하다, 대한민국의 원화 가치가 세졌다, 원화가 강세다, 이럴 때는 1달러에 500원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죠. 이럴 때는 환율이 하락했다고 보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거꾸로도 생각을 해볼게요. 원화가 달러 대비 약해졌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예전에는 1달러를 1,000원이면 살 수 있었는데 이제는 약해졌다고 하니까 더 많이 줘야겠죠. 원화의 가치가 낮아졌으니까 같은 1달러를 살려고 해도 원화를 더 많이 줘야 되는 거예요. 그럼 원화가 약해진 지금은 1달러를 사는데 1,500원이 필요해졌습니다. 이 두 가지를 정리해보면 원화가 달러보다 강세일 때는 원달러 환율이 하락하는 거고요. 원화가 달러보다 약세일 때는 원달러 환율이 올라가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요, 여러분들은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아니, 지금 환율이 1270원, 80원 겁나 올라가지 않았습니까? 네, 맞습니다. 지금 현재는요, 원화가 달러보다 많이 약하기 때문에 약세라서 원달러 환율이 많이 올라간 거예요. 원래 올해 초까지만 해도요, 환율은 항상 1100원대에서 움직였단 말이에요. 근데 5월 현재 원달러 환율은 1260원, 70원까지 막 아주 많이 올라갔습니다. 우크라이나 사태에 뭐 공급대란에 이번에 미국의 빅스텝까지 달러가 강해질 명분밖에 없었습니다, 지금. 그런데 이렇게 환율이 겁나 올라간 상황을요, 외국인 투자자 입장에서 바라보면 무슨 일이 생기냐. 여기 미국에 살고 있는 마이클 너굴이라는 사람이 있다고 해볼게요. 이 마이클 너굴 씨는요, 대한민국에 투자를 하려고 자기가 갖고 있었던 달러를 팔고 원화를 사서 그 원화로 삼성에 투자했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이 마이클 너굴 씨가 삼성에 투자를 잘 하다가 이 삼성을 손절하고 빤스런 칠 때는요, 삼성 주식으로 투자 수익을 낸 다음에 그걸 팔고 그 대가로 원화를 받아서 그 원화로 달러를 다시 산 다음에 미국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마이클 너굴 씨는 미국 사람이니까 원화를 본질적으로 필요로 하지는 않을 거라는 말이에요. 결국 마이클 너굴 씨는, 그러니까 외국인 투자자들은 최종적으로는 다시 달러를 사야 되는 사람이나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것도 원화로 달러를 사야 하는 사람들이에요. 언젠가는 달러를 사서 되돌아가야 될 이 마이클 너굴 씨한테 이런 소식이 들려요. 현재 원화의 가치가 폭락하고 달러의 가치가 폭등하고 있습니다. 이제 환율이 1100원대에서 1270원으로 떡상해버렸어요. 라는 요새 뉴스를 봤으면 이 마이클 너굴 씨 입장에서는 어떻겠습니까? 원래 10만원짜리 삼성 주식을 팔고 달러를 샀으면 100불은 받아서 미국으로 되돌아갈 수 있었는데 이젠 뭐 똑같이 10만원짜리 삼성 주식을 팔고 달러를 사도 이제는 70불밖에 못 받습니다. 환율 때문에 외국인 투자자들이 손해를 보는 거예요. 삼성 주식이 우리 희망처럼 10만원대에서 그대로 있는다고 하더라도요, 외국인 투자자들 입장에선 투자한 자산이 달러로 보면은 그냥 개손해나 마찬가지예요. 그렇습니다. 우리나라 환율이 너무 급격하게 올라가면 1100원 하던 게 막 1200원 올라가면요, 외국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기분이가 좋지 않은 상황이니까 대한민국에서 빤스런 치고 나갈 수도 있는 거예요. 외국인들이 죄다 지들 나라로 돌아가는 거고 급격한 외국인 투자 자금 이탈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게 정말 심하게 일어났던 게 우리 1997년 IMF 사태예요. 자, 여러분들 지금 대한민국의 가계부채가 엄청나게 많다고 맨날 뉴스 나오잖아요. 현재 대한민국의 가계부채 1800조 원이 넘는다고 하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대출금리가 너무 많이 올라가면요, 부채가 많은 사람들은 매우 취약한 상태가 됩니다. 금리가 올라가니까 가계부채를 갚는 것도 이자가 늘어나니까 부담도 커질 거고요. 대출 부실 문제가 막 슬슬 어질어질해지겠죠. 부동산 시장은 금리 변화에 아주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금리가 오르니까 은행빚을 내기가 힘들어지고 이 때문에 집을 살려는 사람들이 줄어듭니다. 그만큼 부동산 시장이 위축될 수 있는 거죠. 2020, 2021 부동산 가격이 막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떡상했던 상황이었는데 여기에다가 대출 규제를 끼얹고 기준금리 인상을 끼얹었으니까 이제 뭐 쉽지만은 않은 거죠. 집을 사려는 수요는 더 이상 없어지고만 있는데 원래 갖고 있던 부동산을 팔아서 대출을 갚으려는 사람들만 넘쳐나기 시작해요. 그 결과 부동산 가격은 큰 폭으로 하락하게 되는 거죠. 이 가계부채 문제와 부동산 가격 하락, 이걸 제가 왜 말씀드리냐면요, 은행들한테 점점 위기가 올 수도 있기 때문이거든요. 주택담보대출을 엄청나게 많이 해줬던 은행들, 대출을 신나게 해줬던 은행들 역시 위기에 내몰릴 수도 있습니다. 왜? 돈 빌려줬는데 이 돈을 돌려받지 못할 수도 있거든요. 부동산에 영끌한 사람들을 보면요, 집값이 조금이라도 하락하는 경우에는 치명적인 피해를 입게 되잖아요. 예를 들어서 5억짜리 집을 살려는데 자본금 1억하고 대출 4억으로 산 영끌러가 있다고 해볼게요. 근데 갑자기 부동산 가격이 5억이었는데 4억으로 떨어졌네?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자기 원금 1억이 그냥 허공으로 사라진 거예요. 자본금이 다 날아가고 빚만 남은 거죠. 그런데 이 자본금 1억이 허공으로 사라졌다는 사실을 돈을 빌려줬던 은행이 모를 리가 없습니다. 은행이 이렇게 얘기하겠죠. 아니, 내가 5억짜리 부동산을 담보로 잡았는데 지금 부동산 가격이 4억으로 떨어졌다고요? 당장 그 대출 회수해야겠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은행은 당장 대출금 회수하려고 들 것이고요. 결국 집은 경매 처분될 수도 있어요. 거기다가 더 큰 문제는 연쇄적인 은행 차압이에요. 예를 들어서 옆집이 차압으로 넘어가서 헐값으로 팔렸으면요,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집값도 떨어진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부동산은 주식처럼 매일 거래되는 게 아니라서 주변의 시세가 곧 내 집의 시세가 되잖아요. 그리고 이 정보는 은행도 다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담보물의 가치가 떨어지니까 이걸 걱정하는 은행이 대출을 회수할 수도 있는 거죠. 이런 상황이 온다면 한국에 있었던 외국인 투자자들 어떻게 생각을 할까요? 맞아요. 한국을 떠야죠. 바로 빤스런 쳐야지. 뭔가 무너지려고 하는 국가에서 투자 수익을 기대한다는 건 솔직히 욕심 아니에요? 대한민국에서 외국인 투자 자금이 막 빠져나갑니다. 한국의 주식, 채권, 부동산 이걸 팔아서 받은 원화를 다시 팔고 달러를 사서 나가는 거죠, 미국으로. 그러니까 환율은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이럴수록 주식시장은 휘청거리고 채권 가격도 부동산 가격도 함께 하락하게 되는 거예요. 대한민국의 경기가 안 좋고 휘청휘청하면요, 원화도 같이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환율이 막 1100원 하던 게 1270원 하는 것처럼요. 한국 경제가 흔들리는 것도 불안한데 외국인 투자자들이 다 떠나는 걸로 원화 가치까지 더 떡락하면요, 그나마라도 남아있으려고 했던 외국인 투자자들도 다 떠나려고 하겠죠. 남아있으면 추가적인 환차손이 막 장난 아닐 테니까요. 자, 그렇다면 이 상황에서 한국 정부는 어떻게 선택을 해야 되냐? 한국 정부가 금리를 올려야 할까요? 네, 그렇습니다. 외국인 자본 유출을 막기 위한 가장 쉬운 방법이 기준금리를 올리는 거거든요. 아, 물론 금리를 올리면 당장 대한민국에서 빤스런 치려고 하는 이 외국인 투자자들 발목을 잡아볼 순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금리를 올리는 건요, 어쩔 수 없이 울며 겨자 먹기로 금리 올린 거예요. 가계부채가 당장 터질 수도 있는데 안 터지길 바라면서 그냥 금리 찔끔 올린 거죠. 가계부채가 당장 터질 수도 있는데 그렇다면요, 금리를 낮출 수 있을까요? 그러면 경기가 살아나니까 뭐 문제는 없을 거 아니에요. 하지만 그렇진 못합니다. 괜히 금리를 낮췄다가는 위기의 뇌관인 훗날의 가계부채 문제를 더더욱이 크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보다 금리를 낮게 유지한다는 건 사실상 자살행위나 마찬가지예요. 뭔가 사면초가에 빠진 기분이죠. 가계부채 문제는 이렇게 꼬리에 꼬리를 물고 정말 대대적인 경제 침체가 나타날 수도 있거든요. 자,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대한민국의 기준금리가 올라서 대출금리가 올랐습니다. 이건 가계부채 문제를 터뜨려서 부동산 시장을 건드릴 거고요. 부동산 시장이 하락기에 접어들면서 은행들한테 문제가 생깁니다. 안 그래도 금리가 올랐다? 환율도 치솟았잖아요. 한국의 거시경제가 흔들리니 외국인 투자자들은 떠나면서 외국인 자본 유출 문제가 심각해질 겁니다. 그러면 또 한국이 뭐 외국인 투자자 잡겠다고 금리를 올리면 또다시 가계부채 문제가 터질 수도 있는 거고 악순환의 악순환인 거예요. 이 모든 사태의 시작은 금리 상승부터 시작인 겁니다. 금리가 오르면 가계부채가 터질 수도 있고 그게 걷잡을 수 없는 사태로 이어질 수도 있는 거죠. 제가 너무 부정적인 것만 말씀드렸는데 사실 이건 뭐 최악의 최악을 달릴 때나 벌어지는 일이고요. 사실 우리 대한민국 경제 건강하고 우리 공무원 형님들 한국은행이 뭐 어떻게 잘 해결해 주실 거라 믿습니다. 안 그래도 지금 은행은 최대 실적이니 뭐 돈잔치를 하고 있는데 그만큼 여유 자금도 많을 거고 이 건강한 한국 경제엔 제가 말씀드린 일이 벌어지진 않을 거라고 기도합니다. 지금 금리 인상하고 환율 상승 이 두 가지가 한꺼번에 몰려와서 주식시장 다 망가지고 미국도 지금 막 빌빌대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조심히 안전 투자하시고 건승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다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달라구리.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보자구리. 굿.